Chapter book 초기를 지나 글밥에 익숙해진 친구들, 이 친구들이 재밌게 읽기 좋은 시리즈라고 생각됩니다. 소재가 워낙 친구들의 마음을 끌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호불호도 많이 타지 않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치동 헤더쌤입니다. 북리뷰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만나볼 책은 바로 이 책, Dragon Masters 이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는 계속 이어지고 있고 신간만 나와도 바로 chapter book 베스트셀러 순위에 드는 요즘 친구들이 정말 재밌게 보는 책입니다. 대체 이 책이 어떤 책인지, 이 시리즈의 number 1 Rise of the Earth Dragon 어떤 내용인지, 무슨 질문을 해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리즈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요. Dragon, 용과 사람이 파트너를 이루어서 모험과 액션이 있는 이 시리즈로 판타지물입니다. AR 3점대 레벨로 분포되어 있는데요. Dragon마다 이 성격이 다 다르고 또 그들만의 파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책 순서마다 이 dragon별로 어떤 특징을 갖는지, 어떤 behind story가 있었는지 알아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Chapter book 초기를 지나 글밥에 익숙해진 친구들, 이 친구들이 재밌게 읽기 좋은 시리즈라고 생각됩니다. 소재가 워낙 친구들의 마음을 끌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호불호도 많이 타지 않고 보통 7살 친구들부터 읽기 시작합니다. 빠르면 7살, 초등학교 저학년 1, 2학년 친구들의 정신연령으로 푹 빠져서 읽을 만한 책입니다. 그렇다면 바로 Dragon Master의 첫 번째 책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ise of the Earth Dragon이라는 제목의 책인데요. 바로 주인공 드레이크 이 소년의 이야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평범한 양파 농장의 아들이었던 드레이크, 이 친구에게 어김없이 밭일을 돕고 있던 어느 날입니다. 왕의 군인들이 대뜸 드레이크를 찾아와요. 바로 성으로 데려가야 한다는 것이었는데요. 영문도 모른 채 그렇게 생전 처음으로 왕이 살고 있는 성으로 가게 된 드레이크입니다. 왕이 선택한 소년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바로 왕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지하로 가게 되고 그곳에서 마법사 그리피스와 거대한 용을 보게 됩니다. 마법사가 있다는 것도 놀라운데 실존하는 dragon이라니 너무 신기했죠. 알고 보니 그 용은 로리라는 여자의 dragon이었고 그곳에는 드레이크 말고도 이렇게 다른 3명의 아이들이 이처럼 각각 dragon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을 Dragon Masters라고 불렀죠. 드레이크가 이곳에 온 이유는 Dragon Stone이 말하길 바로 이 소년이 Heart of a Dragon을 가지고 있다며 Dragon Master로 임명하기 위해서 부른 것이었죠. 드레이크 머릿속에는 여러 질문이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그를 알고 있을 것이며 어떻게 그를 선택했고 왜 왕은 이런 Dragon Masters라는 것을 필요한지 말이죠. 너무 복잡했거든요. 마법사 그리프도 다 이해하지 못하는 이 신비로운 일들에 드레이크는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각자 소개 후 드레이크는 이 Worm이라는 용을 배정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같이 훈련을 시작하게 되는데 사실 이 worm은 생각보다 훈련을 잘 따라와 주지 않았어요. 아직 worm이 어떠한 파워를 갖고 있는지도 아무도 모르고 있었죠. 다른 dragon들은 날기도 하고 불을 뿜기도 하고 빛을 품기도 하고 자신만의 파워가 있거든요. 드레이크는 가족이 그립기도 하고 농사일을 했던 자신이 과연 Dragon Masters가 될 수 있을까 하고 고민하게 됩니다. 그러던 와중 점점 worm과 친해지게 되면서 조금씩 교감하기 시작하는데요. 이를 통해 dragon worm의 생각이 드레이크에게 전달되게 됩니다. 어떻게 이곳에 오게 되었는지도요. 그렇게 점점 서로의 마음을 보듬어 주기 시작하는 이 두 명. 그러다 어느 날 사람들 몰래 지하 아래서 갇혀 지내던 이들이 답답했던 와중 로리가 몰래 나가자는 건데요. 결국 이들이 터널이 무너지면서 그 안에 갇히게 됩니다. 그 어떤 dragon들의 힘으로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던 이때 이들을 구해준 것이 바로 드레이크의 dragon worm입니다. 돌들을 움직이게 만들어서 터널을 빠져나오게 하는 건데요. 드디어 드레이크가 Dragon Masters가 되는 순간입니다. 와, 어떤가요? 이야기가 굉장히 다채롭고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가 궁금해질 수밖에 없는 이야기였는데요. 아이들이 왜 이 시리즈를 좋아하는지 첫 편만 봐도 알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책을 읽고 해볼 질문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질문부터 해볼게요. What does the Dragon Stone do? Dragon Stone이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이 이야기 전제에서부터 Dragon Stone이라는 게 꽤 중요한 것처럼 보입니다. 단순히 누가 다음 Dragon Masters가 될 것인지 정해주는 것을 넘어서 마스터들이 각각의 돌 목걸이를 차고 있으면서 어느 순간 이 stone에서 빛이 나게 됩니다. 자신의 dragon과 자신이 연결되는 이 순간 빛이 난다고 해요. 그래서 서로의 마음을 읽을 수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을 알고 있는지 아이들에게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stone 이야기는 앞으로 시리즈를 거쳐서 계속 나올 겁니다. 바로 다음은 생각 질문입니다. How can you have a strong link with a living creature? 살아있는 동물과 단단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유대감이라고 하죠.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느낌을 말합니다. 서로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을 열고 친해져야 하는데요. 어떻게 동물들과 친해질 수 있는지, 아이들이 스스로 해볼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 물어보고 또 생각해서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게는 따뜻하게 쓰다듬어 준다는지도 있을 수 있고요. 동물을 유심히 지켜보고 관찰하면서 무엇을 원하는지 알아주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애완동물을 키우는 친구들이라면 자신의 경험을 돌이켜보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면 책에 나온 드레이크가 어떻게 dragon worm과 친해지는지 그 과정들을 돌아보면 생각하기 수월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이 판타지 chapter book Dragon Masters가 과연 어떤 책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어머님들도 보시고 이 정도면 우리 아이들이 읽어볼만 하겠다 싶으면 한번 노출시켜봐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